자, 안녕하십니까? 자, 이번 시간은 공기업 열역학입니다. 자, 앞에서 열역학 정리 일 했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압력, 온도 뭐 이런 거 했죠. 그 다음에 이제 일법칙 했습니다. 영법칙은 뭐였어요? 영법칙. 온도계 원리, 또 다른 말로 열평형 법칙. 일법칙은 어떤 계가 사이클을 이룰 때 이루어진 열의 합은 사이클을 이룰 때 이루어진 일의 합과 같다 이랬었지. 그 다음 델 Q 경로함수 마이너스 델 W 경로함수 했더니 D 점함수가 나오더라 하는 거예요. 그 다음 정상류 에너지 방정식 나왔었죠? 에너지 방정식. 그 다음 단순 에너지 방정식 나왔었지. 이 단순 에너지 방정식 다른 말로 밀폐계 에너지 방정식, 또 다른 말로 비유동 에너지 방정식. 자, 여기서 델타 H 엔탈피 나왔지. 엔탈피는 델타 U 플러스 델 피브이 나왔습니다. 그 다음 씨브이 개념이 나옵니다. round Q over round T에 요거 V 정적 과정의 온도에 대한 열량의 변화율을 정적비열이라 하며 요거는 round U over round T다. 씨피도 있었지. round Q over round T에 P 정압과정. 압력이 일정할 때 온도에 대한 열량의 변화율은 round H over round T다 하고 났습니다. 자, 이러다 보니까 씨피 마이너스 씨브이는 얼마가? R, 기체상수가 나왔었지. 우리 기체상수 R은 얼마였어? M 분자량분의 팔 점 삼일사 혹은 팔 점 삼일이에서 R의 단위는 킬로줄 per 킬로그램 K. 요 팔 점 삼일사 일반 기체상수 단위는 킬로줄 per 킬로몰 K 요렇게 됐습니다. 그쵸? 그래서 R은 M분의 팔 점 삼일사, 팔 점 삼일이 해도 관계없어요. 그 정도 숫자는 열역학에서는 그냥 대충 나가는 거야. 왜? 정적비열, 정압비열은 뭐만의 함수? 온도만의 함수인데 실질상 여기서는 상수로 해서 풀어버린다고. 왜? 이상기체로 가정하니까. 그쵸? 그럼 이상기체식 요거 성립하면서 피브이 이퀄 얼마? 엠알티 이렇게 됐었습니다. 다음에 피브이티 강의식 나오는데 단열과정식만 하나 딱 써놨습니다. 티원분의 티투는 피원분의 피투에 저는 이렇게 외워요. K분의 케이 마이너스 일은 브이투분의 브이원의 케이 마이너스 일이다. 근데 이 단열 과정식이 기사시험에선 잘 나오는데 K 대신에 N 쓰면 뭐야? 폴리트로프 과정. 근데 공기업 시험 문제는 계산기를 못 쓰지. 예, 계산기 못 쓰기 때문에 그렇게 썩 나온다고는 보지 않습니다. 자, 그래프 보겠습니다. 자, 피브이 선도입니다. 이렇게 들어가면 얘 무슨 과정? P equal C 정압 과정이지. 이렇게 내려가면 V equal C 정적 과정에서 피브이의 N승 equal C로 보는 거지. 그럼 정압 과정은 N가 얼마? 영이지. N 영 하면은 V의 영승은 일입니다. 그럼 정적 과정에서 N는 요거 무한대로 논다. 자, 위로 가파르게 올라가. 가파르게 올라가면 V equal C. 아니, V equal C가 아니지. 이렇게 된 게 아니라, 자, 이렇게 놓고 우리 S, 그 K 봅니다. 이게 단열 과정이지. 그럼 단열 과정이니까 영하고 무한대 사이, 요 사이에서 또 단열 과정이니까 여기에 요렇게 들어가는 과정 하나 그려놔. 그럼 얘는 T equal C 등온 과정입니다. 등온 과정은 피브이 equal C가 되니까 N 얼마? 일입니다. 그럼 단열 과정은, 단열 과정은 N가 일하고 어디 사이에서? 단열 과정 K는 우리 공기의 경우 일 점 사죠. 그럼 일하고 무한대 사이, 이게 무슨 과정? S equal C 단열 과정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폴리트로프 과정의 지수 N는 얼마보다 커? 일보다 크고 K보다 적다 해가지고 S와 T 사이로 이렇게 들어가는 게 요게 무슨 과정? 폴리트로프 과정이다. 그럼 티에스 선도 봅시다 하는데 아까 티에스 선도에서 제가 그림을 착각한 겁니다. 이렇게 놓으면 T equal C 무슨 과정? 등온 과정. 이렇게 놓으면 S equal C 단열 과정인데 기울기가 가파르게 위로 올라갑니다. 그럼 V equal C입니다. 왜 그럽니까? S equal C 단열 과정이니까 우리 K였지. 그 다음 T equal C 하면 N는 얼마? 일이지. 그럼 V 하고 된 거야. 그러면 가파르지 않게 옆으로 나가는 과정은 뭐가 됩니까? 이게 P equal C입니다. 정압 과정이에요. 정압 과정이다.
그러니까 우리는 티에스인데 열량 Q는 이 법칙에 의해서 이제 티디에스 이렇게 나오는 거야. 그래서 아래쪽 면적이 되는 겁니다. 그럼 똑같은 면적에서 정적 과정보다는 정압 과정이 면적이 훨씬 넓어진다. 이건 나중에 보고. 자, 이쪽에서 요렇게 들어오는 요 과정이 이거 무슨 과정? 요게 폴리트로프 과정입니다. 자, 근데 아직 우리는 S 엔트로피는 이 법칙에서 나오는 거야. 그럼 여기까지 딱 했을 때 열역학 제일 법칙 에타 효율입니다. 효율은 준 것분의 한 것이 되니까 우리 열역학에서 준열분의 한 일이야. 근데 이게 열효율 백 퍼센트다 하는 거는 준열이 한 일이 되는 거지. 있을 수가 없어. 그래서 몇 종 영구기간? 제일 종 효율 백 퍼센트입니다. 그럼 얘는 일 종 뭐가 되는 거야? 영구기간이 되는 겁니다. 열역학 제일 법칙입니다. 또 하나, 어, 일을, 일을 창조했어. 그럼 백 퍼센트 이상이 되는 거지. 아, 지금 잘못 얘기했어요. 효율 백 퍼센트는, 효율 백 퍼센트는 열역학 일 법칙에 의하면 맞습니다. 백 퍼센트는 일 법칙에 의하면 맞는 거야. 근데 백이십 퍼센트다. 그러면 준열보다 한 일이 많어. 이런 건 있을 수가 없어. 그래서 얘는 열역학 일 법칙 위배입니다. 그럼 효율 백 퍼센트는 이 법칙에 의해서 틀립니다. 그래서 얘는 나중에 제이 종 영구기간이라고 합니다. 제이 종 영구기간 하면 열역학 몇 법칙 위배? 이 법칙 위배. 효율 백 퍼센트는 제이 종 영구기간, 효율 백이십 퍼센트는 일 종 영구기간 해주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밑에 보니까 씨엔 무슨 비열? 폴리트로프 비열 씨브이에 엔 마이너스 일에 엔 마이너스 케이입니다. 그래서 일반 자연현상에서, 자연현상에서 엔 마이너스 케이는 마이너스를 갖겠지. 왜? n은 일보다 크고 뭐보다 적어? 케이보다 적다고 가정을 합니다. 어, 실험해봤더니 이렇게 되더라. 그래서 씨브이 플러스야. 엔 마이너스 일 플러스 엔 마이너스 케이 마이너스니까 폴리트로프 비열은 일반적으로 무슨 값을 가져? 마이너스 값을 갖는다. 한번 맞는 말이야. 왜? 씨브이 플러스 엔 마이너스 일 플러스 엔 마이너스 케이 마이너스야. 그래서 일반적으로 마이너스 값을 갖는다 하고 되겠습니다. 자, 넘겼더니 옆에 도표 나옵니다. 이 도표는 여러분들 다 암기하시리라고 보는데 저는 인제 외우고 있습니다 하는 사람들은 이거 외우지 마세요. 이거 외우지 말고 어디서? 문제 풀면서.
문제풀이를 하면서 제가 설명을 했습니다. 문제풀이 하면서 공식 정리를 한번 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어, 뭐 엔트로피고 뭐고 다 한 번씩 다 풀어놨으니까 어, 문제풀이 하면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가 우리는 열역학 제 몇 법칙? 일 법칙입니다. 그럼 열역학 제일 법칙을 열심히 했는데 아직도 열은 뭐만의 함수? Function of 온도만의 함수가 되는 거야. 그래서 여기까지가 우리는 일 법칙 놓고 온도 말고 하나 더 S 뭐야? 엔트로피 찾는 거. 이거 열역학 몇 법칙? 이 법칙에서 나온 겁니다. 자, 지우고 열역학, 열역학 이 법칙 나갑니다. 자, 이번에는 열역학 제이 법칙을 보자. 음. 자, 열역학 제이 법칙을 짧은 말로 얘기하세요 하니까 어, 열역학의 과정이 어떠한 방향으로만 진행되고 반대 방향으로 진행되지 않는 에너지 변환의 변환의 방향성입니다. 그러니까 열을 확 줬어. 그랬더니 일이 발생해. 일을 확 줬어. <laughs> 열이 발생하는 게 아니더라 하는 거야. 그래서 에너지 변환의 방향성과 비가역성을 명시했습니다. 이 비가역성 명시인데, 비가역성이라고 하는 거는 지구상에는 우주는, 우주는 전부 다 비가역이야. 왜냐? 열 이동이 있었지. 열 이동이 있다. 그럼 비가역이야. 그럼 우리 지구에서 하늘 딱 봤는데 별이 반짝반짝 빛나. 비가역입니다. 혼합. 기체 같은 경우 탁 놓으면 확산 법칙이 일어나죠. 이게 혼합, 비가역입니다. 그 다음 마찰. 지금 여기 공기가 있어. 공기하고 공기하고 빨리 부딪혀서 부딪히는 거야. 마찰입니다. 그 다음 완전 탄성이라는 건 있어 없어? 없어. 지구상에는 우주는 전부 어, 완전 탄성이라는 게 없습니다. 그러니까 열이동, 혼합, 마찰, 그 다음 완전 탄성이 없으므로 전부 비가역성이다. 그래서 비가역성을 명시한 법칙, 열역학 뭐 법칙? 이 법칙입니다.